유월 이일 월요일 새벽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민수기 삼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그에게 가까이 와서 이르되 우리가 여기에다 우리 가축을 위해 양 우리들을 짓고 우리의 어린 것들을 위해 도시들을 건축하되 우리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처소로 데려갈 때까지 우리 스스로 무장하고 그들 앞에서 가리이다. 다만 우리의 어린 것들은 그 땅 거주민들로 인해 요새 도시들에 거할 것이니이다. 우리는 이스라엘 자손이 각각 자기 상속재산을 상속받을 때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니 우리의 상속재산이 요르단 이쪽 곧 동쪽에서 우리에게 떨어졌으므로 우리가 요르단 저쪽에서나 더 나아간 곳에서는 그들과 함께 상속을 받지 아니하리이다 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주 앞에서 나가 전쟁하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주 앞에서 요르단을 건너가 마침내 그분께서 자신의 원수들을 자신 앞으로 쫓아내심으로 그 땅이 주 앞에서 정복될 때까지 전쟁하면 그 이후에 너희가 주 앞에서와 이스라엘 앞에서 무죄가 되어 돌아오겠고 이 땅은 주 앞에서 너희 소유가 되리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보라, 너희가 주께 죄를 지었으니 너희 죄가 너희를 찾아낼 줄 분명히 알라. 너희는 너희의 어린 것들을 위해 도시들을 건축하고 너희 양들을 위해 우리들을 지으라. 그리고 너희 입에서 낸 것을 행하라 하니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께서 명령하신 대로 주의 종들이 행하리이다. 우리 어린 것들과 아내들과 양떼와 모든 가축은 거기에 길르앗의 도시들에 있을 것이지만 주의 종들은 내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각각 전쟁을 위해 무장하고 주 앞에서 건너가 싸우리이다 하매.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 어제 말씀에 이제 연이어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어, 모세는 이제 거, 건, 음, 그 가축들을 위해서 그 미디안 족속을 이제 치고 온 그 땅을 자기들에게 루벤과 갓지파에게 달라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이 상당히 이기적인 그런 생각일 수가 있잖아요. 하나님은 분명히 요단강 건너쪽 가나안의 후손들이 살고 있는 그 땅을 주님께서는 약속의 땅으로 주셨기 때문에 어, 다 모두가 이제 그쪽을 넘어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땅이 먼저 정복된 거를 봤잖아요. 근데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이제 정, 그 가나안 땅도 정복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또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또 하나님의 원수들을 어떻게 갚는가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그런 장면이기도 하지만 그것을 가지고 그들만 취하고 아, 이제 정복을 했으니까 우린 이 땅에 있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상당히 이기적인 생각으로만 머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셨던 일들을 상기하게 만들었고 하나님께서 하셨던 일들이 무엇입니까? 믿음 없는 자들을 주님께서 광야에서 다 어, 그 믿음에 맞게끔 주님께서 다 처리하셨죠. 네, 뭐 그 마지막 미디안과 그 모압의 어떤 그런 음, 여인들로 인하여서 어, 이스라엘이 죄를 지었을 때에 그 우상숭배자들 또 음란한 자들을 다 하나님께서 역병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느하스가 창을 들고 직접 죽인 일로 해서 이제 그것이 마지막으로 끝이 나는 거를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런 내용들을 다시 상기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었던 거죠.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인가라는 것을 이제 갓하고 루벤 지파 통치자들도 이제 분명히 알고 알게 된 거고, 그것을 다시 한번 이제 상기를 하면서 자기네들은 정말 가축이 어제 읽었던 것처럼 심히 많아요. 아주 엄청나게 많아요. 세 번이나 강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자기들이 가축을 끌고 또 자식들도 데리고 다 이제 그 정복전쟁을 하러 나가는 것이 어 다른 지파들보다는 조금 더 버거웠을 것 같아요. 네, 분명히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딱 목축업하기에도 딱 좋은 장소고, 그러니까 그것들을 위해서 어, 자기네들이 맹세를 하게 되죠. 네. 그리고 이미 율법을 통해서 맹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맹세는 결코 예, 자기가 스스로, 이제 여자들은 이제 함부로 맹세하면 아, 그 아버지나 남편에 의해서 그것이 이제 무효화될 수 있지만, 남자들이 맹세한 것에 대해서는 결코 하나님께서 무효로 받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여기 맹세한 내용도 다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자기 어린 자녀들과 그리고 양들 또 가축들을 위해서 도시들을 건축하고 그쪽에 머물게 하면서 자기들이 정착을 하는데, 자기들은 정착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싸울 만한 남자들은 스스로 무장해서 자기네들은 자기네 땅을 이미 차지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는 형제들이 다 그 땅을 다 분깃으로 차지할 때까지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요새들 도시에 이제 그 이제 어린 것들은 이제 그렇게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자손 각기 상속 재산을 다 받을 때까지, 이제 거기에 자기네들은 이것을 상속 재산으로 좀 달라 그러는 거잖아요. 길르앗 땅인데, 길르앗 땅을 자기에게, 자신에게 이제 상속 땅으로 줄 거니까 우리는 거기서 상속 재산을 더 요구하지도 않겠습니다. 공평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오히려 이제 정복해야 되는 땅들이 넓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상속 재산도 늘어나는, 땅의 기업들도 늘어나는 그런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어, 효율적이고 어, 어쩌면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일 수도 있어요.
뭐 성경에는 이제 뭐 하나님의 원하심이다라고 이렇게 직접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어제 빌립보서 말씀처럼 원하게도 하시고 행하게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들이 믿음의 사람들이잖아요. 믿음의 사람들이니까 하나님 뜻 가운데 이런 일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들을 스스로 서약을 하게 되고, 그리고 서약을 하면서 그것이 나쁜 쪽으로 되는 그런 서약이나 맹세가 아니죠. 하나님의 어, 주님의 그 왕국을 위해서 그 땅이 더 넓어지는 그런 상황이고, 그것이 또 길르앗 땅을 얻게 됨으로 인하여서 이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도 나름대로 또 이제 어 좋은 것들을 얻게 되고, 그렇다고 저쪽이 피해를 보느냐? 예, 다른 형제들도 피해 볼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쟁할 수 있는 사람들은 끝까지 따라갈 것이기 때문에 뭐 전쟁할 수 없는 사람들을 남겨놓지 않겠다는 얘기거든요. 끝까지 가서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 말씀처럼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믿음의 후손들, 어 이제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들어갈 믿음의 사람들이었던 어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들을 주시는 그런 결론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다만 이것이 확실한 서원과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이라는 확실한 그 도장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예. 계약을 구두로 할 수도 있지만 계약은 이렇게 서류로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도장을 쾅 찍고 이제 뭐 지장, 그 계약서는 또 도장만 찍으면 부족해서 이제 뭐 인감증명서라든가 지장 이런 걸 이제 또 동원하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개인끼리 하는 것처럼. 근데 하나님께는 이 하나님의 대언자였던 모세 앞에서 하는 것들은 하나님께 그대로 서원하는 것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다시 한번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 그렇게 해라. 네, 그렇게 해라. 다만 그 모든 것들은 누가 하실 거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보면 그 땅이 주 앞에서 정복될 때까지 전쟁하면 그 이후에 너희가 주 앞에서와 이스라엘 앞에서 무죄가 되어 돌아오겠고 이 땅은 주 앞에서 너희 소유가 되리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보라, 너희가 주께 죄를 지었으니 너희 죄가 너희를 찾아낼 줄 분명히 알라. 이 내용이 기록되었겠죠. 그죠? 모세 오경에 해당하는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의 모세의 그 모든 율법, 아, 주께서 여호수아에게 어, 내가 모세에게 일러둔 그 모든 것들을 이제 기억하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그 가운데 행하라고 말씀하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면서 그 말씀이 바로 이 모세 오경 토라에 해당되는 내용이니까 이것이 그 자신들의 경전이었던 성경, 토라, 모세 오경에 그것이 딱 완전히 지금까지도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어, 도장이 찍힌 겁니다. 서류가 만들어지고 도장이 찍힌 그런 상황에서 어, 갓 자손과 루벤 자손들은 이 서약한 것들을 반드시 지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선한 길과 선한 방법들이 지금 성취되고 있는 것들을 지금 보는 거예요. 어쩌면 루벤 자손과 갓 자손도 처음에는 그냥 이기적인 마음으로 이 이야기를 시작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모세가 그 하나, 광야에서 있었던 모든 일들을 그들에게 상기시키고 이것이 얼마나 중대한 일이라는 것을 아는 어, 출애굽 이 세대잖아요. 이 사람들이 출애굽 이 세대. 아직 그 애굽 땅의 기억조차 명확하지 않은 광야에서의 기억만 아주 뚜렷한 사람들일 텐데 대부분이 예. 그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하시는 일을 다 본 걸 상기시켰으니 예, 얼마나 두려움이 있, 있겠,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결코 이제 물러설 수 없는 일들로 계약하게 함으로써 하나님과 이런 하나님께서 뭐 서원하기를 그렇게 바라시는 분은 아니지만 율법에 의하면 이제 서원한 건 다 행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스스로 그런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이제 혼의 자유를 약간 속박을 하는 거죠. 모든 것을 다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다 갚아야 됩니다. 이들이 아예 처음부터 이거 아니 그러면 그냥 차라리 안 하고 그냥 그냥 같이 가겠습니다. 이렇게 됐으면 이제 그렇게 되면서 또 하나님의 뜻은 또, 또 다른 방법으로 이루어졌겠죠. 근데 그들은 그들의 자유를 이용해서 하나님께 서원을 했고 이것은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되었다. 그럼으로써 어떻게 됩니까? 예, 어쩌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선한 모양의 그런 약속의 땅의 어떤 형태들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루벤, 갓, 그리고 므낫세는 반지파만, 므낫세 반은 또 어, 요단강 동쪽으로 이제 어, 땅을 얻게 되는데 계속 읽어 나가다 보면 이제 나오죠. 어, 그런 음, 결과로 하나님께서 어, 보다 넓은 땅을 차지할 수 있게끔 해주신 것이 하나님의 또한 은혜이다. 그러니까 모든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것은 결코 우연이 없다라는 것을 늘 인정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이 성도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잠언서에 보면, 잠언서 육 장에 보면 어, 말씀을 좀 찾아볼게요. 예, 잠언서 삼 장이네. 잠언서 삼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잠언서 삼 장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을 보면 네 마음을 다하여 주를 신뢰하고 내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모든 길에서 그분을 인정하라. 그러면 그분께서 네 행로들을 지도하시리라. 루벤 지파, 갓 지파가 모세에게 보고하지 아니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그 땅에 거하고자 했다면 오히려 큰 화를 당했을 겁니다. 근데 그들의 길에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모세 앞에 나와 하나님께 그 모든 것들을 아뢰고 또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들을 듣고 그 지도하신 대로 순종하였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최선이 이루어졌던 것이죠. 우리가 가는 모든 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길 자체가 하나님께서 아시고 하나님께서 어, 인도하시는 길이라는 확신이 있다면, 예, 내가 고집하는 내 길로 가려고 우기지 말고 어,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내 마음을 다하고, 보면 어, all thine heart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마음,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내 마음을 다 쓰는 거죠. 내 혼적인 것을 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thine heart라는 건 thy soul까지 표현한 거죠. Your, your soul 이렇게 되는 거죠. 현대어로 얘기하면 모든 것을 다 바쳐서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 내 뜻대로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내 뜻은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하나님께서 그것을 알려주면 그 길로 가려고 몸부림치고 내 모든 길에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인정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최선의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월요일 또 유월의 첫 주 이제 시작을 했죠. 벌써 오늘부터 시작이 됐는데 이제 주일 지나고 또 일상으로 어, 일상생활을 하게 될 텐데 그 모든 일상 가운데서 교회에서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니고 내가 기도할, 기도할 때만 함께하는 하나님이 아니고 내가, 내가 있는 그 모든 곳에 나와 늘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인, 그 인도하심을 믿고 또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최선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무엇을 기대하든 그 이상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루벤 지파, 갓 지파, 길르앗 땅의 아름다움을 보고 또 그곳에서 목축을 할 수 있는 그런 자신들에게 최선의 땅인 것을 보고 모세에게 이것을 요구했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우신 분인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 그들로 하여금 자신들 스스로 무장하여서 형제들이 이스라엘이 그 모든 전쟁을 끝나기까지 물러서지 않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하고 나서 또 모세로부터 그런 확인을 받고 또 자신들의 다짐을 다시 한번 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결국은 그 모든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가셨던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길을 우리가 믿고 그 길로 걸어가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기대하는 것 그 이상의 모든 결과를 주시는 분임을 늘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그러한 최선의 길로 인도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